러블리 다육맘입니다. 다육맘이요, 그 공방에 재벌 구워 갔던 어, 화분이 다 나왔어요. 화분을 찾아왔는데요. 어, 한마디로 진이 빠집니다. 너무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실망이 가가지고요. 뭐라고? 뭐라고 의상실이라는 말이 있죠. 딱 이럴 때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공개를 해도 좀 예쁜 화분인 것 같으면 이렇게 좀 저도 좀 그렇고 보시는 분도 그렇고 이쁜 화분을 좀 볼 것 같은데요. 화분이 너무 기대에 못 미쳐서 저는 거의 상실입니다. 어두워요. 어둡고 일단은 너무 탁해요. 너무 탁해가지고 지금 또 이 색상을 이렇게 촬영하면서 보니까 색상 렌즈에는 좀 더 밝게 나오네요. 많이 밝게 나오네요. 근데 사실은 제가 보는 이, 이 색깔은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완전 황, 황금색, 황금색입니다. 이게 재벌 구워왔는 화분인데 일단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색, 근데 어, 영상에 비추는 색깔은 좀 더 이쁘게 비치네요. 그래서 생각도 안 나고 해서 물감을 그냥 칙칙 해놨던 아이인데 지금 일단은 이렇게 제가 칠을 해놓고 보니까 너무 이뻤어요. 너무 이뻤는데 기대에 정말 못 미치는 아이입니다. 색깔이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브라운도 아니고 브라운 색깔하고 황금, 황금색하고 섞어 놓는, 섞어 놓은 것 같은 색깔. 너무 어둡침침해요. 이게 영상에는 참 이쁘게 정말 이건 얘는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 색깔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아이도 이상한 이런 색깔이 나왔습니다. 이 아이 이 색깔이 오렌지 색깔이었는, 어, 레드, 빨간 장미였는데 빨간 장미에 뭐 흙, 흙탕물을 뒤집어 썼는 것 같은 그런, 사실은 흥이 하나도 안 납니다. 그대로 정말 마음 같아서는 다 갖다 버리고 싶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됐습니다. 화면이 노랗게 돼가지고 이 아이가 되게 좀 그림이 찍어놓고 봤을 때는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비춰보니까 이 아이가 이 색상이 바탕이 좀 연하게, 화면이 많이 연하게 나오네요. 근데 사실은 이 어, 원래의 색깔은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연두도 탁한 연두입니다. 탁한 연두, 진한 연두. 보기가 싫어요. 어, 노란 똥물 같, 똥물, 똥물에 뒤집어 씌워 놓은 것 같아요. 노란 똥물. 아, 이 아이도 어, 어, 색감 칠을 했을 때, 색감 칠을 했을 때는 어, 정말로 예뻤거든요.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기대를 많이 했는데 사실은 완전 똥 색깔입니다. 똥 색깔. 뭐라고? 이것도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어, 칠을 색감이 안 나와서 몇 번씩 칠을 덧붙였던 아이인데요. 그 아이가 이런데 바탕 화면이 완전 짙은, 짙은 갈색, 짙은 갈색이 됐습니다. 이 아이가 처음에 발랐을 때 색깔은 뭐였는지 어, 비교를 해봐야 되겠네요. 근데 아, 정말 정말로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렇게 그렇게 내세울 만한 작품이 전혀 없어요. 근데 이 화분은 전부 개수가 개수가 전부 스물한 개입니다. 스물한 개, 스물한 개인데요. 저같이 어, 사전 지식을 좀 가지고 어, 화분에 대한 공부를 어느 정도 기초 공부를 하고 도전을 하셔야지, 아무것도 정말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유튜브 영상 남들이 하는 영상 보고 흙, 흙, 흙을 갖다가 그냥 인터넷 주문을 해서 대충 이렇게 어, 대충 손쉽게 할 수 있는 만큼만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도료를 그냥 공방에 전화 한 통화해서 물어보고 어, 도료를 사서 칠을 하고 했는데 너무 겁없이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저같이 혹시라도 초보자인 분들이 화분을 어, 만들 생각이 있는 분들이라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저도 이걸 한다고 했을 때 저희 가족들이 배보다 배꼽이라고 만류를 했는데요. 제가 왜 그 말을 듣지 않았나 싶은 지금은 후회가 말고요.
분들은
초보인 분들이 화분을 만들 생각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흙을, 그리 제가 또 왜 이렇게 색깔이 탁하게 나왔는지 공방에다 물어봤어요. 공방의 유약은 이 유약이 어, 투명 유약인데 이렇게 색깔이 전체적으로 탁하게 나온 거는 청자토 색, 흙 색깔이랍니다. 어, 초보가 이렇게 흙을 화분을 만들기는 반죽이 너무 이렇게 무르지 않고 처지지 않고 좀 무난한 게 뭐냐고 물었을 때 뭐 몇 분이 청자토를 좀 저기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청자토를 가지고 사가지고 했는데 청자토 흙 색깔이 굉장히 탁하답니다. 그걸 제가 몰랐어요. 아무래도 밑바탕이 아무래도 밑바탕이 밝은 색깔에 칠을 해서 입혀 놓으면은, 어, 구우면은 그 색깔이 바-, 화분이 밝은 색깔이 나올 건데 흙 색깔이 어두운 색깔에다가 이렇게 칠을, 떠칠을 해서 구우니까 이렇게 화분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어둡게 나왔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어, 재료를, 어, 기본, 기본이 준비되어 있는 분들 같으면 있는 거 재활용을 하지만 저 같은 완전 생판 초보 하나같이 전부 다, 다 준비를 하는 분들은, 분들이라면 제일 처음에 흙을 칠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 육만, 어, 택배비 포함해서 육만 칠천이백 원을 주고 샀어요. 샀는데 또 붓 있잖아요. 붓. 붓이 샀는 이천 원짜리 붓은 너무 힘이 없어요. 너무, 너무 부드러워서 힘이 없어 갖고 칠을 할 수가 없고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다이소 붓 이거는 힘이 없어서 못 써, 못 써요. 그래서 다시 지금 붓이, 나머지 붓이 어디 가고 없는데 붓 이거를 세 개를 더 샀거든요. 힘 있는 붓을 세 개를 샀는데 붓 이게 만 원을 줬어요. 만, 붓값이 만 원입니다. 다이소 값 이천 원 하면 만 이천 원이죠. 이거 붓이. 그리고 도자기 이거 초벌 구이를, 초벌 구이도 저는 그거를 너무 지식이 없어 가지고 그냥 갖다 맡겨 놓으면 금방 되는 줄 알았는데 일 차 초벌, 어, 구, 구우는 거는, 어, 팔백오십 도에서 구우면은 한 그거 열을 식히고 하는 시간이 이틀이 정도가 걸린답니다. 그리고 이제 재벌, 재벌을 갖다 구웠는데요. 재벌은 천이백오십 도로 굽기 때문에 한 삼 일을 이렇게 식히는 시간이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갖다가 공방에 갖다 맡기는 시간은 한 이 주가 걸렸어요. 이 주가 걸려서, 어, 다육이 심을 거는 완전 줄을 서 가지고 있습니다. 심을 거는 줄을 서 가지고 있는데 이 화분이 안 나와서 애터지고 애태우고 했는데 어, 시간도 이 주 정도가 걸리고요. 어, 돈이 가격이 얼마냐 하면은 십만 원이 나왔어요. 저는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지. 초벌, 초벌이 사만 구천 원이 나왔기 때문에 재벌은 유약 정도 바르고 해도 한 조금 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추가되지 않을까, 한 육만 원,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서 십만 원이 나왔고요. 그러면 토탈 합해서 여기 이 보시는 이거 화분 이게 스물한 개입니다. 이거 사, 이거 화분 스물한 개 총 돈이 이십삼만 원이 더 들었어요. 너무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 화분 이거는 정말 자, 작은 거, 작은 조그만한 이런 아이 하나가 원가가 만 천 원이 더 먹혔어요. 이 정도 되면은 차라리 화분을 마음에 드는 거, 이쁜 거, 시간, 노력, 어, 수고, 몸 아픈 거 이런 거 다 생각, 어, 어, 초벌 구우러 갔다가 맡기러 가는 차비, 찾으러 가는 경비 이것저것 다 해서 차라리 내 눈에 그때그때 필요한 화분, 필요한 거 화분을 이십삼만 원어치를 샀으면 얼마나 많을까요? 그걸 생각하니까 아, 속이 많이 상합니다. 여러분, 화분 초보, 초보자는 화분 만들지 마세요. 화분 예쁜 거, 마음에 드는 거, 그때그때 필요한 거 사서 쓰세요. 화분 고생스럽습니다. 아참, 그리고 또 하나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샀는 물감이 어, 보통 평균적으로 하면 거의 일 년을 쓰는 물감이래요. 근데 저는 몰라서 희미한 색깔이 너무 안 나와서 자꾸 덧칠하고 덧칠하고 하다 보니까 그걸 거의 다 썼거든요. 없는 거는 거의 다 썼는데 보통 분들은 그게 일 년을 쓸 수 있는 물감을 저는 거의 다 썼답니다. 참고를 하세요. <laughs> 초보인 분들, 화분 만들고 싶은 분들 참아주세요. 감사합니다.